재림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호수아 다시 주신 기회라는 전체 주제로 공부하는 이천이십오 년도 사기 열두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는 제목으로 연구할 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축복으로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첫째 날 공부를 함께 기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십이 과를 연구할 때에 겸손한 마음과 성령을 통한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여호수아에게 함께 하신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도 함께 체험하게 하시고 주님과 매일 동행하며 충만한 사랑의 관계를 갖도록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십이 과의 기억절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번 주에 배울 교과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랑하시는 백성에게 약속하신 말씀, 즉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성취되었음을 기록하고 있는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언약하시고 그 언약대로 이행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를 배우면서 실제로 그들이 불가능해 보였던 가나안을 정복하고 또 정착하는 과정을 보았죠. 그러면서 우리는 그 과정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과에서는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이제는 노년이 된 지도자 여호수아가 자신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느끼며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전한 첫 번째 고별 연설을 연구할 것입니다. 그럼 이제 함께 이번 주 교과의 학습 목표를 살펴보시고 첫째 날 일요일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닫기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약속을 이루시기에 공의로 심판하시며 사랑의 나라를 회복하실 것이다. 먼저 우리가 깨달아야 할 부분은 이것입니다. 사람은 약속을 하고도 못 지키는 경우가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나타내기도 하고 거짓이 없으신 그분의 성품을 드러내기도 하는 것이죠.
그분의 신실하심이 이 세상 나라를 공의로 다스리시고 십자가의 구원을 통해 영원한 사랑의 나라를 세우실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느끼기를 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은 본질적으로 영적인 과제이기에 순결을 지키며 충성해야 한다. 가나안의 정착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책임이 따랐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우리도 그분의 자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품성을 닮아 신실하고 순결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충성을 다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행하기 살펴봅니다. 그분에게 충성하는 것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항상 주님과 동행하며 사랑의 관계에 들어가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책임이 있다고 하면 왠지 무거운 짐을 지운 것 같은 느낌을 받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신앙의 길은 짐이 아니라 사랑의 사귐의 관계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교과를 공부하시면서 주님께 충성된 자녀로서 사랑을 더욱 깊이 느끼게 되면 좋겠습니다. 한 장 넘겨서 백육십사 페이지 첫째 날 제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이루어졌다 라는 제목으로 일요일 내용을 함께 살펴봅니다. 먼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우리 토의를 위한 질문을 먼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은 하나님을 어떤 모습으로 그리고 있는가? 이 말씀은 역사적인 약속의 땅뿐 아니라 우리 구원의 현실에는 또 어떻게 적용되는가? 우리 함께 읽으신 것처럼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은 하나님을 가리켜서 철저하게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은 세 가지 강한 표현을 통하여 그 사실을 강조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기로 맹세하신 온 땅을 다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부분적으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미 성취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안식을 주셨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단순한 땅의 분배가 아니라 안식, 곧 백성들에게 보호, 평안, 안정까지 함께 제공하셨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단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놀라운 선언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며 인간의 상황이나 환경과 상관없이 언약을 성취하시는 절대적 신실함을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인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그분의 신실하심은 단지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그리고 우리가 얻게 될 구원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은 이 사실을 신약의 언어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바울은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흔들리고 때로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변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실제로 여호수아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정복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약속을 지키셨다는 역사적인 증거였고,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을 이루시는 구속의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기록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주셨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너희의 구원도 끝까지 책임지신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오늘 우리가 눈으로 보는 여호수아의 말씀처럼 분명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나안 정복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는 복음의 그림자이며, 우리의 구원은 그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실체화된 결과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백육십사 페이지 마지막 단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성공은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과 신실하심 때문에 주어진 것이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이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의 구원도요, 우리의 어떤 공로나 노력, 계획, 우리의 신실함 때문이 아니라 오직 이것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받게 될 것임을 이 시간 확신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교과 적용의 질문을 함께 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어떻게 미래에 대한 그분의 약속이 절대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줍니까? 여러분, 우리 참조에 기록한 고린도 전후서의 두 말씀이 공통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피할 길을 내시는 주님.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성취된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굳게 붙잡는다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우리의 삶을 그분의 사랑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각 개인의 경험과 확신도 우리 교과책에 꼭 기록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백육십오 페이지 영감의 교훈을 읽고 첫째 날 공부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부조와 선지자 오백이십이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성취하심. 여호수아는 저희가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조건에 순응하는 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신 당신의 약속을 충실히 성취하신 일에 대하여 저희 자신이 증인이라고 백성들에게 호소하였다. 그는 백성에게 여호와께서는 당신의 언약을 성취하신 것처럼 처벌하시겠다고 하신 말씀도 반드시 성취시키실 것이라고 선언하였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아가는 것이 중요한 이유를 오늘 교과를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때로 내 생각과 내 지식과 또 내 해석에 하나님을 끼워 맞추려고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조차도 내가 이해하는 만큼으로 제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대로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지혜와 그분의 관점에 내 생각과 내 판단을 맡겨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분의 지시에 순응하려는 삶의 자세를 취할 때 그분의 역사가 우리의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재림성도 여러분, 오늘 주어진 이 하루도 내 기분과 내 기준에 의존하지 마시고 우리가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맡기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생명을 가지고 또 하루를 살겠습니다. 여호수아를 통해 주님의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성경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주의 깊게 살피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재림 성도들 될 수 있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늘 충성을 다하지 못하고 믿음직하지 못하며 불성실할 때가 많지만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서겠사오니 주님의 신실한 자녀로 살아갈 힘과 용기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